오늘은 텐트 없이 스텔스 차박 할 건데요. 근데도 짐이 줄였는데도 짐이 이렇게 한가득이에요. 그럼 저희 이제 캠핑장으로
출발합시다.
네?
출발하자고. 날씨가 안 좋다 근데 오늘.
지금 비가 그쳤는데 또 계속 내리고 있어요. 오늘 텐트도 안 가져왔는데 진짜 차에서 이렇게 고립될 것 같기도 하고 비가 그칠 것 같기도 하고. 이게 현실적인 걸 보여드리자면은 <laughs> 저렇게 얼굴이 아니 근데 밖으로 나가 있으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여기 어디야?
여기 이렇게 트렁크가 열려 있잖아요.
백칠십팔, 백팔십, 백구십, 이 미터.
안녕하세요. Soraengi Camping입니다. 저희 지금 캠핑장 가려고 나왔어요. 잠은 차에서 자고 여기 공간이 넓어서 테이블이랑 식기류 해가지고 요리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한 번, 두 번까지. 여기 일 열 쪽 앞으로 바짝 최대한 당겨줄게요. 그래야 여기 잘 때, 차박할 때 조금이라도 공간이 넓으니까 이렇게 당겨주었어요. 이거 저번에 사용했는데 확실히 여기 틈새에다가 이거 매트 까니까 덜 배기더라고요. 여기 릴선 찝히지 않을 정도의 공간만 열어뒀어요. 파워 뱅크 없으신 분들은 캠핑장 오시면 이렇게 릴선 연결해서 여기서 이렇게 전기 사용해도 돼요.
전기 아주 잘 들어오고 있어요. 창문 가리개 옆에다가 다 부착해줬어요. 이렇게 일열 쪽에 커튼, 커튼봉 해가지고 커튼 달 거거든요. 여기 틈새에다가 클립을 넣어주면 돼요. 여기 틈새에다가 이렇게 클립을 넣어주면 들어가요. 그리고 여기 아까 넣어뒀던 링에다가 넣어주고 나면 완성. 이렇게. 여기는 자충 매트. 선루프 열어줬고요. 오늘 생각지도 못하게 우중 캠핑할 것 같아요. 이따가 이렇게 여기 일열 커튼 이렇게 닫아주면 앞에 시야 차단돼서 사생활 보호도 되고 되게 감성적이고 이쁜 것 같아요. 날이 흐려서 그래도 비 소식은 없어서 안 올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이거 레인 텐트에다 씌우는 건데 이거 가져왔거든요. 여기 이렇게 캠핑짐 이걸로 이렇게 덮어놨어요. 오늘 백숙 해 먹으려고 압력밥솥 챙겨왔어요. 이거 찹쌀 닭에다가 넣어가지고 압력밥솥에 푹 끓이려고요. 저거 사이드 월 위에다가 저렇게 임시방편으로 했어요. 이렇게 오다가 그쳐야 되는데.
부추는 금방 익으니까. 능이.
비가 안 온다더니 결국 계속 와가지고 여기 이렇게 타프에다가 이거 레인, 이름이 뭐였지? 아, 레인 커버. 레인 커버 이렇게 뒤에 씌워놨어요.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아버님이 이거 능이버섯 보내주셨거든요. 그래서 토종닭에다가 능이버섯 해가지고 지금 다 익어서 이제 먹으려고요. 어, 집에서 가져온 김치랑 청양고추 맛있게 먹어볼게요. 비도 오고 운치가 좋네요. 와, 맛있겠다. 크, 토종닭이라 다리가 아주 엄청 크네.
응?
한 번만 잘라. 됐어.
닭갈비 너무 비싼데.
부추 많이 자르지 마.
응.
먹자 먹자. 아, 배고프다. 지금 네 시 됐는데 이제 첫 끼 먹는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음. 음, 맛있다.
토종닭이라서 날개도 엄청 커요. 이제 저희가 차박을 주로 하는 컨텐츠잖아요. 저희도 캠핑 입문한 지가 이렇게 오래된 건 아닌데 이렇게 스텔스 차박으로 하는 것도 되게 편한 것 같아요. 그치?
응.
요즘 날씨가 딱 좋잖아요, 캠핑하기가. 차 안에다가 잘 공간 세팅하고 여기 이렇게 간단하게 테이블이랑 의자만 있으면 캠핑 하실 수 있어요. 내가 원하는 그냥 장비 사서 처음에 시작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딱 시작하기 좋을 때다, 그지?
백종원이야 맨날? 백종원 말투야? 눈, 눈 가리고 하는 거 있잖아.
뭐 하려고?
입 벌리는 거.
아.
어, 캠핑할 때 힘든 점을 한번 얘기해 볼까요?
힘든 점?
응.
힘든 점은 없지.
힘든 점이 없다고?
어.
그럼 캠핑할 때 힘든 점은 솔직히 설치하고 피칭하는 거, 그리고 다음날 철수하는 거.
뭘 치고 접고 하는 거?
그치, 솔직히 그게 제일 힘들지. 근데 저희는 옛날 아파트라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그래서 다 하나하나씩 들고 날라야 돼요. 그래도 캠핑이 좋아서 시작한 거니까 <clears throat> 좀 설치하고 철수할 때 힘들다는 생각을 안 하고 하는 편이에요. 한 번 힘들다고 생각하면 진짜 캠핑 못 할 거예요. 캠핑하면서 좋은 점. 첫 번째,
일단 힘들어서 다이어트 안 해도 유지가 된다.
음, 캠핑이 힘들어서 다이어트가 저절로 된다?
어. 유지, 유지, 유지 정도?
근데, 근데 캠핑 오면 살 빠지는데 다음날 먹으면 도로지잖아.
아니 근데 안, 안 쪄, 잘.
그래?
응. 난 안 찌더라고.
난 왜 찌지?
너 활동을 안 하잖아. 너는 활동력 부족.
익었어?
음.
음, 몸보신 되는 느낌이야. 소화시키려고 여기 캠핑장 한 바퀴 돌려고 나왔어요.
또 간편식 닭발이랑 막창 구워가지고 치즈 올려서 먹으려고요.
마요네즈 시켜놨어. 그럼 너는 저거만 해.
맛있는 무뼈 닭발이랑 막창 치즈 볶음 완성됐습니다. 차에 가서 먹어볼게요. 저희 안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안으로 들어왔어요. 쫑이 오빠는 확실히 여기가 남자가 앉으면 머리가 닿여서 이렇게 트렁크 있는 쪽으로 머리를 뺐어요. 살짝만 그냥 치면은 바로 그냥, 그냥 바로 그냥 낭떠러지 지금 각이거든요.
여기는 술 먹으면 안 된다.
그래도 여러분들 이 차박이 불편하긴 해도 장점이 되게 많아요. 여기서 먹는 모습을 저희가 한번 찍어볼게요. 이렇게 썬루프를 열면 머리가 안 닿아요. 원래 이거를 안 열면 여기 이 열 쪽이 경사가 있어서 머리가 닿는데 일단 먹어봅시다.
어.
짠. 음, 음, 맛있다.
이렇게 싸 먹어.
차박 간단히 나오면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그냥 전자레인지에 데펴도 되고 조리해가지고 그냥 먹어도 맛있고 이렇게 곁들여 먹어도 맛있어요. 지금 차 안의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여기 밖에 조명을 예쁘게 켜주셔가지고 엄청 예뻐요. 응, 한번 보여드릴게요. 많이들 궁금하셔서.
여긴 못 먹어. 이렇게 들어야 돼.
여기서는 예, 목을 이렇게 하고 있어야 돼요, 남자분들은.
이렇게 돌아서 먹어야 돼.
저도 여기 앉으면 머리가 이렇게 비스듬하게 이렇게 접히는데,
썬루프 있는 데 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야, 근데 썬루프 있는데 앉으면 더 불편해. 여러분, 저희 둘이서 자리 바꿔봤어요. 저는 여기 트렁크 머리 쪽에 왔고요. 거의 쫑이 오빠는 거의 미니어처 무슨 미니어처 마을에 온 것처럼 지금. 진짜 이거는 현실, 현실 차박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내가 키가 커서 그래.
어, 쫑이 오빠 키는 참고로 백칠십팔이고요.
머리가 이렇게 다예요.
백팔십, 백팔십삼, 백팔십오, 백구십, 이 미터.
쫑이 오빠 집으로 가고 지금 차에 들어왔어요. 오늘의 제 잘 곳입니다. 이쪽에서 자충 매트 깔아둬서 또 여기서 자고요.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테이블 두고 먹는 곳. 그리고 이제 밤 됐으니까 이쪽 문으로 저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트렁크 문 열면은 소리가 좀 시끄러우니까. 오늘 일요일인데도 사람이 많아서 좀 안 무서워요. 몇 번 와보기도 했고 저희 사이트 바로 옆에도 커플분이 계셔서 어차피 차 안에서는 문 잠고 자니까 안 무서워요. 맛있겠다. 유튜브를 보다 자야지. 먹방을 볼까?
아, 완전 꿀잠 잤어요. 지금 일곱 시 돼가는데 아직 좀 어둑어둑하네요. 아침에 일어나니까 좀 겨울 느낌 나네요.
어.
A few moments later.
차 안에 내부 간단하게 정리하고 이제 밥 먹으려고요. 집에서 떡 챙겨왔어요. 이거 집에서 멸치 넣고 푹 지진 거예요.
다 정리했고요. 오늘도 재미있게 잘 놀다 갑니다. 확실히 스텔스 모드로 차박했더니 철수가 엄청 빨리 끝났어요. 오늘 재미있게 잘 놀다 갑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